새싹보리 효능 9가지. 건강 증진 능력.
새싹보리는 역사상 기원전 5000년 이전에도 존재하는 세계에서 가장 먼저 재배된 스위트그래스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도 새싹보리의 풍부한 영양과 많은 효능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인들 사이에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 증진 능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건강해지는 식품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슈퍼푸드이기도 합니다.
새싹보리의 어린 잎에서 추출한 분말은 영양가가 매우 높으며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새싹보리의 효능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새싹보리가 무엇인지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새싹보리는 보리의 어린 잎에서 추출한 것으로 식품이나 보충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 클로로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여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새싹보리의 구체적인 효능 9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항산화 효과. 새싹보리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자유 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심혈관 질환, 일부 암 종류, 조기 노화 방지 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2. 면역체계 강화. 새싹보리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와 철분이 풍부하여 몸의 방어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일반적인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3. 소화 촉진. 클로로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새싹보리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클로로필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반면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장 운동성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4. 혈당 조절. 새싹보리는 혈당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이 혈당 수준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당뇨병을 가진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5. 체중 관리. 새싹보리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으로 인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6. 피부 건강 개선. 새싹보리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비타민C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클로로필은 피부의 재생을 촉진하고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7. 혈액순환 개선. 새싹보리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철분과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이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증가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8. 항염 효과. 새싹보리는 항염증 성질을 가지고 있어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클로로필과 특정 플라보노이드가 이러한 효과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9. 에너지 증진. 새싹보리는 철분, 마그네슘, 비타민 B군 등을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신체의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